자, 봐요. 시작할 때 여러분 강약이 눈에 빨리 들어와야 돼. 여기서 시작할 때 이렇게 살짝 들어가면서 살며시 안 커요. 자, 이제 이렇게 이쁘게 좀 강하게 말 머리처럼 살 만들어서 위로 앙세가 돼야 되겠죠. 앙세 살 만들어서 약간 퍼지더라도 각은 나와야 돼요. 살 밑으로 한 사십오 도 방향 나와서 예, 방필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완전히 찢는 듯이 예, 붓을 측필로 나가면서 쳐야 되지. 예, 치고서 다시 모아서 예, 끝이 밑으로 쳐지게 해주세요. 자, 이 점 작지요? 예, 작아요. 자, 이 앞에는 거의 일직선이야. 사, 저기 책을 잘 봐요. 거의 방필 나오고. 자, 요 꼭지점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맞아야 돼. 자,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돼가지고 요렇게 돼. 약간 나 퍼졌는데 여기 밑으로 떨어져야 돼. 자, 오케이. 예, 작작자는 예, 여기에서 하나, 둘 너무 강하게 하면 안 돼. 이렇게 각이 나와야지. 예, 각이 나오게 하면서 이렇게 살짝 배가 이, 이 길이가 너무 너무 길면 안 돼, 이게. 자, 여기서 살 이게 들어가는 강약 보세요. 가늘어 가늘어 이렇게 가늘단 말이야. 가는 상태에서 하나 둘 세워야지 이렇게 각이 나와야 돼. 자, 이 각이 나오면서 천천히 조금 길게 빼주면서 사, 자연스럽게 딱 세워서 밀고 나가야 돼. 밀고 그냥 한번 펴지는 힘으로 슬 펴지는 힘으로 가. 아, 그래서 여기서 하나 붓이 이렇게 가지. 다시 세워야지. 예. 세워서 안, 이쪽으로 살살살 살짝 펴지는 힘으로 가. 음. 음, 지금 약간 발목이 돼서 그러는데 이렇게 이렇게 각이 이렇게 나와야 돼. 이렇게. 자, 그 대신에 어떻게 여기하고 이렇게 일직선이 돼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지금 중심을 아직 잘 못 잡는 것 같은데 중심이, 자, 여기서는 약간 이렇게 글로벌 배가 여기 등이 약간 이렇게 휘게 되고 이런 부분 이제 각이 나와줘야 되겠지. 이 부분 굵지. 예, 이런 걸 봐줘. 이런 가늘지. 예, 가늘어요. 예, 그래서 요 부분들이 비좁지 않아야 돼. 예, 그래서 요 넓이하고 요 넓이하고 비슷하게 맞춰가고서 이 길이가 너무 많이 내려오면 안 돼요. 아셨죠? 자, 불치자는 가만히 우리 생각을 해보, 글자를 한번 보란 말이에요. 보면 어떻게 생겼어? 아, 글자가 이렇게 생겼네. 글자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요 각도 안에서 이루어졌네. 이렇게, 이렇게 생, 상, 아, 삼각법으로 되어 있네. 이렇게, 이렇게 보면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아, 여기네. 여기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안으로.
자, 올라가면서 하나 둘 뒤집어 뒤에 각이 나오고 안에는 둥글 둥그렇게 직사, 어, 직사각형이구나. 그럼 여기 딱 알고. 자, 그럼 여기란 말이. 이, 여기 이쯤 올라와 있다. 하나 둘 뒤집어서 나가. 밑으로 내려와야 돼. 어, 밑으로 내려가다가 어 방향 전환했네. 이렇게 방향 전환. 음. 그럼 여기서 가볍게 들어가 가지고 하나 둘 내려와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점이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여기는 요 지점하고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그래갖고 어 여기구나. 그럼 여기다 대면 되잖아. 딱 대가지고 어 허리는 좀 약하네. 어 방향전환 뒤집어 중봉으로 딱 나 중봉으로 나가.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돼 있네. 어 그럼 여기네. 그럼 여기서 슬 놓고 뒤집어서 저 방향으로 밀어서 가볍게 당겨 주면서.
어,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또 다음에 변화된 모습을 다시 한번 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예천 이중호였습니다.